석회화가 있으면 오히려 좋은 겁니다.
네.
그런 경우에는 조직 검사하는 게 맞습니다.
조직 검사는 어떻게 하는 건지 6789님 위험하지는 않은지 걱정이 되시나 봐요.
아침에 하늘이 예쁘네. 출근길입니다.
폐가 풍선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갈비뼈 피부랑 가까운 쪽이라고 하면은 경피적 폐침 생검.
5시 20분 신호대기 중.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말 잘 들어보면 경피적 피부를 통해서 폐침, 가느다란 침을 찔러서 그거만 조직 검사하는 거니까 비교적 쉽죠.
네.
또는 기관지 쪽에 붙어 있으면 기관지 내시경을 살이 갑자기
모양입니다.
출근하는
쪘다.
네.
모습입니다.
갑상선이나 내분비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 또는 본인이 많이 드셔서 체중이 늘게 되면 혈압이 증가하면서 뇌 안에 혈압 증가로 인한 뇌압 증가로 인한 통증도 발생할 수 있으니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신호대기 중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좋은 날. 지금 5시 23분입니다.
네. 이 약을 드시면 괜찮은데 방치하면 구토까지 날 정도라고 하셨거든요.
오늘은 하늘이 예쁘네요.
저도 이제 편두통을 모시는 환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됩니다. 라디오 주치 순천향대학교 가정의학과 유병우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건강하세요.
미니로 윤기원님 좋은 아침입니다.
출근 모습입니다.
건강한 아침 가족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laughs> 늘.